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
이제 4월이 되면서 본격적인 봄꽃의 계절이 시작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꽃 배경으로 인생사진을 남기기 위해 사진 찍으러 봄꽃 명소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거창에도 꽃사진 명소들이 많은데요. 봄꽃의 대표적인 3대 벚꽃 명소를 소개합니다. 먼저 여기는 거창읍 장팔리 덕천서원인데요. 거창에서도 봄꽃인 목련과 벚꽃으로 유명한 대표적인 봄꽃 관광지입니다. 서원과 벚꽃이 어우러지는 모습이 아름다워 사진작가들에게 인기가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사진작가들에게 더 많이 알려진 봄꽃 사진 명소인데요. 마리면에서 안의면으로 가는 길목에 마리면 병악마을 입구, 개천을 가로지르는 쌀다리 벚꽃사진 명소입니다. 1758년 오성제 오성화 두 형제가 쌀 1천석을 들여 놓았다 하여 쌀다리라 부르는데요. 쌀다리에서 벚꽃나무와 용원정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아름다운 인생사진을 얻고 있습니다. 마리면에서 거창읍 방향 구도로로 돌아오다 보면 최근 들어 인기가 오르고 있는 건계정 벚꽃 명소가 있습니다. 이곳의 벚꽃길이 알려진 지는 몇 년 안 되지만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벚꽃 명소가 됐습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1년 내내 산책을 즐기는 건계정 산책길인데요. 봄이면 벚꽃이 화려하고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찾아오고 있습니다. 특히 벚꽃 터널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거창의 대표 벚꽃 명소 세 곳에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사진 많이 찍으시고 즐거운 추억과 인생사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